아, 겁나.
아유 씨.
와, good shot인데 언니?
안 땡겼다.
Good shot, good shot.
안 땡기는 거에 집중했어.
어, 버디, 버디 good shot.
하지만 백사.
해저드야.
Good shot.
됐다.
와, 밀어주는 바람에.
오케이. 버디 찬스.
구.
어, 잘 쳤다 이거. Good shot.
아우, 티 맞았다.
좋아. 런만 없어.
아, 이거 너무 많이 남겼는데?
그만 가.
오, 나 뺀, 나 뺀, 나 뺀. 내려왔어요.
오 번?
아우.
좆됐어.
왜? 도량이
또 아까 같은 샷 보여줄 거예요?
네, 집중 집중 잘 돼?
어?
리나는 집중 잘 돼?
맞아?
해저드예요, 해저드?
안 돼요, 언니!
페어웨이요, 페어웨이.
아. 멀리건 써요, 언니.
미친 거 아니야? 미터 저 많이
못 쳐서 김밥님 멀리건 할 차례입니다.
밀어주는 바람에 내리막이.
퍼터요, 언니.
건데?
오!
못 쳐?
와. Nice, nice.
애기가 일 등 하겠어.
오빠가 일 등 해줄 수 없다.
상당히 흔들어다오.
됐지?
쎄.
아, 나.
또 땡기길래 막았더만. 거리는 맞는데.
이걸 이렇게 달라졌단 말이야.
샷.
어, 나이스.
아, 빨리 가겠다.
아, 너무 많이 남았어.
몰라.
모르죠? 아니, 여기 전반도 안 끝났는데 뭐.
아, 이거 버디 했어야 형이랑 하고 싶은데, 아.
와, 언니 good shot이야.
엥? 백사십육인데?
Good shot이다, 진짜.
백오십인데?
나름
어쩔 수 없어.
까지 와, 소리 봐.
와, 씨. 먹을 걸. 아, 손을 못 풀었어.
어쩔 수 없어.
왜 안 때려서?
<laughs>
잘못 쳤다.
아, 뒷땅.
아!
맞배신데? 아, 어떡해. 너무 멀어, 퍼터.
아, 망했어.
아, 안 돼!
아.
오, good shot.
아!
얼마나. 아, 어떡해.
좋은가?
안 좋아.
약한 줄 알았는데, 어, 좋은데, 언니? 약하네.
아씨.
방금처럼만 또 치면 되겠네요?
못 쳐서
깠어, 깠어. 깐 거 아니야?
Fairway.
어? 음, 안 돼요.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나 포퍼터 했어.
Concede. Double bogey.
멍보기?
Nice par.
어디로 잡아야 되나?
기회를 놓쳤어. 진짜. 뭔 기회를 놓친?
아, 벙커다.
문 맞아도
Bunker.
그럴 수 있겠다.
야, 참이슬이 몇 개야?
땅.
어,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요.
Bunker.
어프로치 하면 돼. 잘 떴다!
이렇게만 치면 딱 맞는데
크네. 어, 방금 진짜 잘, 잘, 잘했네, 언니. 어, 너무 큰데, 언니?
빡쳐서 힘 조절이 안 돼.
닥쳐서.
보고있냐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돼, 언니. 아, 똑같이 쳤어, 언니랑. <laughs>
야, 야, 따라해.
미쳤어! 아니, 언니.
와우, 또 몇 등이야? 이십.
야.
잘 친 거지.
와, 이거 한 일 년
언니.
Concede. Double bogey.
안 올릴 거야.
약해 약해.
아, 퍼터 이상해요, 정주 오빠.
야, 얘네
아, 내 똑같은 거 할만한데.
아, 여기 어려워.
아, 내 맞지?
Concede.
쓰리 퍼터.
Double bogey.
언니, 우리 어떡해요?
퍼터가 안 돼.
아, 이거 떨어지면 안 되는데.
어쩔 수가 없어. 이런 이거 점수가 안 나는데.
개졌다, 이건.
막아야 했는데.
아, 어떡해.
러프야, 러프.
헤비러프야.
못 쳐서 키
벙커.
오, 씨, 나왔다.
아이고.
Lucky.
제가 네.
벙커 없이 힘이 드는 거.
어, 좋다.
그렇지.
마음이
아유, 됐다.
Fairway.
올리자.
Fairway.
순위는 인하고 이순위는 좀
안 돼, 언니. 오, yes. 괜찮아요.
아, 또 한,
괜찮아.
Fairway.
아.
아, 이거 진짜?
안전하게 가야 이게 낫지?
이게 낫지. 헤맨단 말이야 중노도.
네, 맞아요. 저는 카카오 때부터 따라가는
어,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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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스타일이었어 나.
왜냐면 너무 느슨해지면은 나
아, 맞아.
언니 있잖아. 아, 나 뺀, 나 뺀 좋아요 언니.
느슨해지면은 되기가 너무 해가니까 이게 느슨해지면.
다 썼어.
어?
와, 들어갔다 이거.
오.
오! 와!
빡치니까 들어가네?
어딘 줄 알았는데?
보고있냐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개빡치니까 들어가네? <laughs> 진짜 열받네. 아씨.
홀컵 좌측으로 두 컵 받습니다. 오르막 감안하세요.
너무 너더라.
오, 라인 괜찮아.
아!
아, 까비.
아 진짜 개빡쳐.
그렇지.
어떻게 리나 십삼이야.
저는 십이에. 안돼 언니.
안 죽었어, 안 죽었어. 괜찮아.
아씨.
어디가 이거? <laughs>
근데 벙커 잡아줘야 돼. 아.
야, 우드쳐도 이거보다 많이.
보고있냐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근데 나야.
헤비러프에 볼이 빠져서 나가기 힘들 것 같네요.
아우, 진짜. 왜 저러는
일단 안전하게
아, 나
거야?
쳐본다는 생각으로 샷.
아유.
긴장 풀고.
되게 많이 남았네.
어, 너무 많이 줬으면.
어, 어떡해 언니. 너무 많이 남았어. 미친 거야 그냥. 팔십사밖에 없어. 보다 비슷한 거야?
십이, 열타차, 오케이.
멀리 갔다. 와우.
벙커에서 벙커는 아니지?
어, 잠깐만! 잠깐만!
아, 좋아 좋아 좋아.
안돼!
페어웨이야?
네, 페어웨이.
됐다, 이거 형 잡았다 이제.
보고있냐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언니 이제 우리가 올라갈 차례.
Good shot.
연습해.
안돼 언니.
어, 순식간에 또.
오케이. 오케이.
개 좋아, 개 좋아, 개 좋아.
어, 또야?
어, 왜 이렇게 안 타가?
맞죠.
그 앞.
이제 좀 좋지.
미래가 보입니다.
어우, 좋아.
언니 good shot.
삼 미터 넘었어. 여기서 더 이상 내려갈 게 없어.
아, 이, 이거였어요. 딱 그림이.
좋아.
좋았어요.
오케이.
잘했어, 캐디.
오케이 오케이. 어프로치.
맞았는데 저렇게 된다.
쟤네 퍼터에서 똥 싸고 있네.
아까
Good shot.
수행할 차례입니다.
내리막이 컸나?
응.
홀컵까지 남은 거리는 십 미터입니다.
아, 내려면 안 했는데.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어.
오.
아니야.
아, 이거 넣어야 되는데 우리.
된다. 어.
아, 좀 있네.
어, 어, 어.
세냐?
그쵸 언니? 사십만 쳐야 되죠?
야, 아이언
내리막 내리막.
호랑이랑 좋다.
헉, 짧아? 어떡해.
호랑이랑 내려왔지.
구 미터.
아니, 안 가.
오케이! 아! 잘 쳤는데.
야, 열다섯.
좌측으로 한 받습니다.
오.
아, 이만 원도 안 할걸요, 저거?
와, 진짜? 제기디도 얼마 안 해?
누나 약해.
제가 준 거예요.
아이씨. 어, 왜 저래?
컵을 잘못
이어폰 껴봤는데 마이크가 안 들리던데? 이게 귀 안에 있잖아.
네.
이게
아.
와, 너무 화난 이십에서 계속 유지하고 있으면
야. 이야, 멋있다잉.
아, 벙커인데요?
아, 이백십사 벙커는 괜찮아.
언니도 있고 대기 오빠가 있네. 다 한타 차야.
이야, 라인 기가 막히게.
야.
지나갔는데?
아,
언니가 good shot이네.
봐.
백사십.
씻겨 맞았어, 우리.
뭐야, 좋은데 언니?
과연.
아, 봐야 돼, 아씨.
컨시드야?
아니야. 그건 진짜.
이건 봐야 된다.
방향이 되게 좋았어요, 언니.
아, 봐야 되네.
그죠?
하지만 육 미터.
근데
아, 이거
샤.
아, 언니 안 되네.
어, 파파이브 오백이다. 어, 이거 슬라이스인데?
와, 언니 안 되네.
아, 씨.
뭐야, 너무 떴어.
아, 너무 많이 그런다, 언니.
어, 내리막이야?
망했네.
내리막이네.
긴장 풀고 준비되면
내리막이에요?
거야.
샷하세요.
이거 쟤는 슬라이스 생각하면 슬라이스
반대편으로 내리막인가 봐.
우측으로 한 클럽 정도 받습니다. 오르막 보고 치세요.
어, 내리막 슬슬.
아, 그거 주먹?
약한가?
오르막 개센가 봐.
어, 그러지? 슬라이스가 안 나네?
샤. 아, 어, 뭐야?
골반 미친 듯이 먼저 보내버리면
왜 멈춰?
미친 거다, 미친 거야. 큰일 났다.
와, 잘 봤다.
샤! <laughs>
아,
뭐야, 뭐야. 아, concede. Nice인데, 언니?
내리막인데.
못하네. 아,
오, 오, 잠깐만.
설 맞았는데 들어가주면 안 되겠다.
내리막 있어서
아, 그 설마 아니야, 어프로치가 나은 거야.
한타 차?
그래, 언니?
어.
여기 있어 없잖아.
준비되시면 샷하세요.
Good shot. 와, 언니.
짧은 거 같아.
한번 꼽나? 아, 커요.
크네?
그래도 nice shot.
이게 왜 직접 하냐고. 아, 멀리서 괜히 썼네.
오, 오.
한 번 좀 들어가라, 좀. 에휴.
봐, 이거 어프로치가 낫지?
나이스.
또 퍼터야 되는데, 언니?
아유, 저건 그치.
차례입니다.
이거 어떻게 한 거예요?
한 컵까지
짧아.
좋아, 좋아.
맞바람이 짧아 짧아.
아, 어, 좋았는데.
Nice par.
오 번?
Good shot.
Nice par. 깔끔하게 마무리하셨네요.
Good shot.
파가 좋은 거라니.
아, 내리막 퍼시.
와. 아씨, 언니. 벙커 진짜 어떡하지?
무척 선택방님
아,
어, 어려웠어.
아휴, 힘들게 또 친다.
아.
이젠 넣어야 돼요. 그렇지.
와, 준호 버디했어.
일 등.
아니야. 왜 못 가는 거야?
쓰리 루피스.
어줍잖니.
아, 언니 큰일 났어요, 저.
멀리 나가는데 왜 죽어?
좋은 거야?
다 갔어.
어, 좋은데?
다 갔어.
야, 이래도 시원하다.
아, 나가지 마.
끼지 마, 때려라.
야, 저렇게 많이
나가겠다.
아, 히로야, 끼지 마.
걷는다고?
까서.
야, 던지란 말이야.
아, 큰일 났다.
육십오까지 나갔단 말이야. 이게
필요 없다.
깠어, 또. 아.
이거 쳐야 돼.
큰일 났는데, 언니?
어, 나이스.
알 수 있어.
야, 바닥에 찍어봐, 채를 던져, 바닥에.
오. 아이고.
진짜 개세게 쳤는데?
아니, 채, 채, 채. 키운다, 키운다.
이해가 안 가네?
어, 어? 진짜 잘 잘하니.
너무 나왔어.
나 버디에서 더블 보기 되는 거 맞지?
도보인형이 퍼팅할 차례입니다. 좌측으로 네 컵 받습니다.
아유.
오르막 감안하세요.
아, 뭐하냐, 진짜.
아, 진짜 장난하냐고. 아,
떨어지진 않을까요?
한타 남았는데, 언니? 저거 한타는 지켜야 되는데.
넌 줘야 돼.
백스윙을,
묵직하구만.
이도, 이도.
백스윙을 다 안 해서 그래, 언니. 알았어요. 이제 알았어.
아이야.
묵직해.
백스윙을 다 안 돌려서 그래. 지켜야 돼. 구십 타 안 갈라면. 가야 돼. 지금 잘해야 돼, 여기서. 잘 맞았다, 언니.
좋았어, 좋았어.
아 맞네. 아.
오른쪽으로 두 컵 반 받습니다.
뭐 속도하기 좋아요?
좋아. 괜찮다. 어. 오케이, 괜찮아요, 언니.
근데?
아, 꺼져?
언니 어떡해?
팔로
아깝다.
여기서 바로 끝나고 소리만 더 해?
망했다 이거.
제가
아이,
왜?
벙커거리 해결해 드린 거 아시죠?
뭐, 일로 와?
이번 홀은 백육십육 미터 거리에 보고름녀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왜지? 뭐야? 어떻게 된 거야?
홀컵까지 남은 거리는 백삼십 미터입니다.
어. 그거 가지고 던져봐 자꾸.
샷.
들어가.
샷, good shot.
어머, 어머, 쟤 어디까지 가요, 언니?
아우.
응.
아주 그린이 아주 난리구만.
오 넘겼어 넘겼어.
파만 하자, 파만, 파만 하면 돼. 저 컨시드.
스윙 한번 하시고 준비되면 샷.
백십 하나 안 되네 이제.
좋다, 언니.
어? 개굴러? 존나 굴러.
아니, 그래도, 그래도 괜찮아.
그만 가.
어, 뭐야, 뭐야.
그만 가.
나한테까지 오겠는데, 언니?
<laughs>
아, 이거 심각하구나.
아, 차라리 다 가, 다 가, 다.
식당이 뭐야?
아, 왜 가다 말아!
아이, 어프로치 할 수 있어, 언니.
아, 그래.
짧게 쳐라.
볼이 벙커 구석에 박혀 있네요.
근데 이게 티샷.
야, 아까도 어프로치 할 걸.
골프 골프 처음 치는 애들 사람 멘탈 안 치겠다 씨.
좋아. 좋아요, 언니.
홀컵 좌측으로 두 클럽 정도 받습니다. 오르막 보고 치세요.
그렇지.
나오게.
아이씨. 더블 할 수도 있. 아 더블 해도 괜찮아.
됐어?
더블까지도 괜찮아.
앉지 말고.
아, 저 십팔. 이런 십팔?
개잘 쳤는데?
골프의 특징이
그렇지. 그렇지. 됐어 됐어.
아, 언니.
Good shot!
됐어, 언니. 아. 짧게 나왔어.
무시했다.
어우, 나 너무 힘들어, 언니. 언니야.
못 쳐. 개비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골프 육십사 한번 찍어.
오, nice!
존나 집중했어, 진짜.
Nice 파, nice 파.
깔끔하게 마무리하셨네요.
팔십사!
아!
라운드가 종료되었습니다.
진심?
지워버리고 싶어, 지워버리고 싶어!
아, 그냥 스마트 치실 안 해.
아, 버디도 안 나왔어.